교회 성장학자 도널드 맥가브론의 뒤를 이어서 미국의 풀러 신학교에서 교수했던, 그래서 70, 80년대 한국 교회에 큰 영향을 미쳤던 피터 웨그너 박사가 얼마 전에 한국을 방문해서 한 세미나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한국 교회가 성장을 멈췄다. 그리고 교회를 바라보는 사회 시각도 굉장히 차갑다. 그렇게 정확하게 진단하고 있습니다. 한국 교회가 이제 새롭게 성장하기 위해서는 하나님 나라가 사회 모든 영역에 임할 수 있도록 교회가 거룩한 전쟁을 해야 한다. 그랬습니다. 교회가 세상과 거룩한 전쟁을 해야 한다. 올해 31살인 조현영이라고 하는 젊은이가 중학교 3학년 때 미국으로 건너가서 스탠포드 대학을 졸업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일본에서 한 회사의 아시아 담당 책임자로 일하고 있습니다. 2007년에 나는 하나님의 가능성이고 싶다라는 책을 써서 지금까지 11만 권을 팔았습니다. 그는 그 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참된 성공은 하나님께 인정받는 거다. 그러면 하나님께 인정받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느냐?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거룩함을 회복해야 한다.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은 오직 거룩과 순종밖에 없기 때문이다. 그러면서 이 땅의 청소년들에게 아주 간곡하게 권면합니다. 자, 세상의 가치관을 따라 살지 말고 하나님의 가치관을 따라서 살자. 좋은 학교 나오고 높은 연봉만을 추구하는 그런 인생을 사는 것, 너무 인생이 아깝지 않느냐. 그러므로 하나님을 꿈꾸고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을 사모하면 하나님의 영이 임재할 때 모든 인생은 우리가 승리할 수 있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진정한 의미에서 빛의 통로가 되어야 되고 축복의 통로가 되어야 되고, 우리가 꿈꾸는 참된 성공은 바로 하나님의 거룩성, 성결성을 지키는 거다. 그렇게 젊은이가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피터 와그너 박사가 다시 말합니다. 현대 그리스도인은 너무 안일한 삶을 추구한다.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목숨을 내어놓을 수 있는 radical Christian, 아주 급진적인 변화, 급진적인 개혁, 급진적 그런 아주, 다시 말하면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자기에게 유익하던 모든 것을 배설물처럼 버릴 수 있는 그런 그리스도인이 필요하다, 그렇게 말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우리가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다고 하는 다섯 번째 시간, 구원의 투구를 쓰라고 하는 건 뭘 말하는가? 그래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만이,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구원을 받은 이 확신, 이 확신 없이는 우리는 영적 싸움에서 승리할 수 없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왜 우리는 구원의 투구를 써야 하는가? 진실과 성결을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고린도후서 11장 3절에 보면 뱀이 그 간계로 하와를 미혹한 것 같이 너희 마음이 그리스도를 향하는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 부패할까 두렵다. 진실함은 일편단심의 헌신과 충성입니다. 일편단심은 진실하고 신실한 마음입니다. 요한계시록 7장 13절에 보면 이 흰옷 입은 자들이 누구며 또 어디서 왔느냐? 이미 구원받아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된 사람들의 특징은 똑같이 흰옷을 입은 겁니다. 이 흰옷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끝까지 지킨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어떻게 그들은 예수 믿는 믿음의 순결성과 정절을 그렇게 깨끗하게 지킬 수 있었는가? 그것은 그들이 하나님 보좌 앞에 있고 또 그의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을 섬김에 보좌에 앉으신 이가 그들 위에 장막을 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다시 말하면 예배의 성공자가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의 믿음의 순결성을 지켜주셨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2012년 이 한 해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성도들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의 성공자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믿음의 거룩성과 순결성을 끝까지 지킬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의 마음을 교란시킨다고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케 하는 사탄의 전략과 계략입니다. 창세기 3장 1절에 보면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더냐. 하와로 하여금 의심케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부인하도록 교란시키는 겁니다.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하와의 흔들리는 마음을 이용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합니다. 붙이고 뺍니다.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라. 이렇게 마귀는 우리들의 마음을 흔들고 교란시키고 의심케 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가감해서 우리를 공격합니다. 이것을 방어하기 위해서 우리에게는 구원의 투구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사탄하면 마귀하면 뿔 달리고 꺼먹고 시커멓고 더럽고 무섭고 그렇게 인식을 합니다. 제가 어제 한 텔레비를 보니까 외국에 나가서 어려서부터 공부를 해서 4개 국어를 하는 24살밖에 되지 않은 아주 이쁜 미모의 젊은 여자가 무당이 돼서 1년에 수억을 벌어요. 텔레비전에서는 그를 성공한 사람으로 자랑스럽게 선전하고 있어요. 4개 국어나 하고 미모도 상당히 뛰어나고 그렇게 외국에 나가서 공부해서 무당이 됐어요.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순결성과 거룩성을 상실하면 세상은 이렇게 타락하고 사탄은 이렇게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게 우리를 교란시키고 유혹한다는 사실을 깊이 깨달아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에서 제자들에게 질문하셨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냐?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베드로의 대답을 보면 분명히 그가 구원의 투구를 쓰고 있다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이때 주님은 그들을 향하여 다시 말씀합니다. 이제 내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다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이 말씀을 들은 베드로는 자기의 생각과 주님의 생각이 다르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주님의 말씀이 자기 마음에 맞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내 생각과 내 뜻과 내 말과 다른 주님의 말씀 앞에 베드로는 구원의 투구를 벗어버립니다. 주여, 그리하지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주님은 베드로를 향하여 분명하고도 단호하게 말씀합니다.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베드로가 사탄이 아닙니다. 베드로를 이용하는 사탄을 향하여 주님이 꾸짖고 계신 겁니다. 이렇게 구원의 투구를 항상 쓰고 있지 아니하면 사탄은 사람을 쉽게 속이고 이용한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나 주 안에서 감사함으로 기도해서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도록 구원의 투구를 분명하고도 확실하게 쓰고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마음의 분열을 막기 위해서 구원의 투구가 필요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분열한 것이 타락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하나 되는 것, 그것이 구원입니다. 이 구원을 받으려면 반드시 죄가 회개되어야 합니다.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회개는 하나님 말씀 안에서 자신의 죄를 깨닫고 마음을 바꾸는 변화입니다. 죄를 미워하고 죄에서 돌아서는 마음의 변화는 회개와 함께 믿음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이렇게 죄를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변화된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끊임없이 성장해야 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에 성장하지 못하면 사탄은 속임수, 간사한 유혹, 세상적 풍조와 같은 술책과 계략으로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발악을 합니다. 요한복음 13장 2절에 보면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롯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이미 가롯 유다는 예수를 팔기 전에도 주님이 귀신을 내어 쫓고 병을 고치는 은사를 주셨습니다. 그런데도 가롯 유다는 그의 생각이 사탄에 의해서 포로가 되는 그런 불행한 사람으로 전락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구원의 투구를 쓰고 있지 아니하면 사탄은 그 틈새를 노려서 끊임없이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그것이 때로는 탐욕이 될 수도 있고 분쟁이 될 수도 있고 속임수가 될 수도 있고 걱정이 될 수도 있고 근심이 될 수도 있고 의심이 될 수도 있고 낙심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주장해 주시리라. 하나님께서 지켜주신 마음, 그것이 바로 평강입니다. 그러므로 평강은 분열되지 않은 마음입니다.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한지라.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겉으로 보면 마르다는 주님을 위해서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 마르다의 열심히 일하는 그 겉모습을 보지 아니하고 그렇게 일하지만 그의 마음이 분열된 것을 보셨습니다. 이 분주하다고 하는 말은 헬라 원어를 보면 사방으로 끌어당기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마음이 여러 갈래로 찢어져 있다는 얘기입니다.
마음이 하나가 되지 않은 집중력을 상실했다는 얘기입니다. 마음이 분산돼서 산만하다는 얘기입니다. 성경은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분산되고 산만하지 않도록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에게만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픽싱시켜라, 집중해라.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라, 평화의 주님 바라보아라. 세상에서 시달린 친구들아, 위로의 주님 바라보아라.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 힘이 없고 내 마음 연약할 때 능력의 주님 바라보아라. 주의 이름 부르는 모든 자는 힘 주시고 늘 지켜주시리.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 우린 마르다 마리아의 얘기를 통해서 마르다는 주님을 위해서 겉으로 일은 하지만 그 마음은 이미 분산된, 분열된 마음이지만, 바로 마리아는 주님 무릎 앞에 앉아 그분과 교제함으로 분열된 마음이 아닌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게 집중하는 마음의 사람이 되고 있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일하는 것보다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교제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에게 예배는 삶의 중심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배의 성공자가 되어야 인생의 성공자가 될 줄 믿습니다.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초대교회는 예배를 통해서 교회가 성장했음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예배를 통해서 마음이 하나 되었고 성령께서는 그 마음과 뜻이 하나 된 그 교회를 통하여 강력하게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숫자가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내가 각자가 다 예배의 성공자가 되면 성령께서 그 사람을 통하여 구원받는 사람을 더 해 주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마음의 혼란을 막기 위해서 우리는 구원의 투구가 필요합니다. 고린도 후서 4장 4절에 보면 그 중에 이 세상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케 해서 사탄이 우리의 마음을 믿음이 없을 때 교란한다는 얘기입니다. 사탄은 사람들의 마음을 어지럽혀서 의심, 걱정, 근심, 낙심케 하는데 명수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의심되기 시작하면 마음에는 걱정과 근심이 쌓이게 됩니다. 그래서 주님도 마르다에게 너는 마음이 분주하기 때문에 늘 그 마음에 평안이 없고 늘 근심과 걱정이 가득하구나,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결국 근심이 쌓이면, 걱정이 쌓이면 마음은 무너지게 돼 있고, 주께서 십자가에서 부활을 통하여 우리에게 안겨준 그 승리도 지키지 못하고 결국 넘어지게 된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구하지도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 그리스도인들이 마음에 먹는 문제, 마시는 문제, 입는 문제 때문에 걱정하게 되면 하나님을 의심하게 됩니다. 이 근심이라고 하는 단어는 높은 곳에 올려진 공중에 있는 불안 가운데 사는 하늘에 떠다니는, 여러분 당황하고 걱정과 근심이 견딜 수 없이 우리 마음에 엄습해 올 때 한번 걸어보세요. 이게 내가 걷는 건지 공중을 떠다니는 건지 잘 모를 때가 있어요. 근심이라는 단어가 그런 의미입니다.
근심이 가득 차면 불안해지고 망설이고 그래서 무엇을 하든지 정함이 없습니다. 올바른 판단을 내릴 수가 없습니다. 안정감이 없기 때문입니다. 지나간 것도 걱정이 되고 지금도 걱정이 되고 앞으로 올 것도 걱정이 됩니다. 걱정과 의심과 염려의 포로가 됩니다. 그러니 매사에 확신이 없습니다. 마음에는 의심으로 가득 채웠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확신 속에서 강하고 담대하라. 아브라함의 신앙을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이렇게 소개합니다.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 확신, 아직 confidence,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젊은 친구가 인생의 성공은 하나님께 인정된다 되는 것이라고 한 것처럼 아브라함은 그의 믿음이 하나님에게 인정이 됐습니다. 2012년도 한 해를 살면서 여러분의 인생의 성공은 하나님께 인정된 자, 그 기쁨과 확신이 내 안에 강물같이 넘치는 평안과 평화로 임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것이요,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어떻게 하면 주님을 더 잘 섬길까? 어떻게 하면 주님을 더 깊이 알까? 어떻게 하면 주님을 더 넓게 알까? 어떻게 하면 주님을 더 높이 알까? 그렇게 애쓰고 힘쓰는 가운데 주의 은혜를 받으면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성장하고 내 안에 하나님이 주신 평안과 기쁨과 감사가 강물같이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하늘의 신령한 모든 복을 다 주시기를 기뻐하시고 이미 주셨습니다. 우리가 믿음 안에서 확실하게 받아들이고 지키면 됩니다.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에 투구를 쓰자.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우리를 예정하시고 부르시고 택하시고 세워주신 것은 우리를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게 하셔서 하늘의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약속하신 하나님께 대한 소망에 흔들림 없이 우리 확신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구원의 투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을 믿지 않고 보이는 환경과 형편과 처지에 흔들려서 걱정하고 근심하고 낙심하게 되면 하나님이 아무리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시는 그 신령한 모든 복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보장됐다 할지라도 우리는 사탄에 의하여 속임을 당하고 무장 해제당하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 복을 지키기 위해서 여러 가지 무기가 있지만 그 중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확신, 그 구원의 투구가 분명하게 쓰여 있어야 합니다. 누구든지 여호와의 편에 있는 자는 내게로 오라. 예수 그리스도의 군사는 분명한 입장과 태도가 있어야 합니다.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여호수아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단호하고 분명한 태도를 보이라고 경고합니다. 우리는 결코 두 주인을 섬길 수 없습니다. 하나님 편에 서든지 아니면 그 반대편에 서야 합니다. 전쟁터에는 중립지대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 없습니다. 오직 예수, 오직 은혜, 오직 믿음 안에서 예배의 성공자가 되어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복을 지켜내는 그리고 누려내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